네, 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 년 삼월 십칠일 오전 시간입니다. 아, 오늘도 또 이렇게 퇴비장에 나와서 어, 말씀을 드리게 됐네요. 그래서 올해는 지금 퇴비가 조금 늦어서 어, 여러분들이 아마 걱정이 좀 많으실 거예요. 어, 요거에 대한 것을 지금 좀 해소하려고 어, 이렇게 어, 카메라를 좀 들었습니다. 어, 오늘 말씀드릴 것은 그 농부의 마음가짐하고 올해 그 퇴비를 쓰는 어, 이 에너지에 대한 요 말씀을 잠깐만 좀 언급하고 어, 지나가겠습니다. 어, 여기서 매주 토요일 교육이 있죠. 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제가 여기서 빼놓지 않은 얘기가 있어요. 그것은 어, 농부라는 얘기하고요. 욕심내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죠. 그래서 그 욕심내지 말라는 것은 뭐 사람이 욕심을 어떻게 안 낼 수가 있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어, 그냥 어, 농사 지면서는 그냥 열심히 그 먹을 사람을 생각하면서 환경, 건강, 어, 영양 이런 것을 어, 농부 여러분들이 어, 좀 열심히 그냥 해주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렇게 순수하고 깨끗한 어, 마음을 가지고 어, 농사를 짓는데 그 농산물은 아마 먹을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고 자신감을 가져라. 제가 이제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지나가고요. 아, 그 다음에 어, 물론 이제 돈을 벌지 말라 뭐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. 돈은 아주 우리가 살면서 필수 조건이니까요. 아, 그렇지만 돈의 포커스는 좀 맞추지 말아라. 어, 농사를 지면서 그 농산물 생산하는데 그 욕심 이런 거야 뭐 얼마든지 즐기면서 할 수 있고, 어, 하지만 돈에다가 돈을 벌 욕심으로다가는 농사를 짓지 말아라. 아, 이렇게 열심히 그냥 하면 돈은 자동 통장에다 들어오는데 그걸 너무 돈에다가는 하지 말고, 어, 한번 해보자. 이제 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그 농부라는 얘기는 자신감 있게 어디서든지 떳떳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. 아, 그것은 나는 지금 화학농약, 화학비료나 이런 환경이나 이런 거를 무너뜨리지 않고, 어, 나는 자연을 보호하면서 그 당신들이 먹을, 여러분들이 그 식량에 쓸 수 있는 그 영양 플러스 건강까지 나는 책임을 지는 농부이기에 자신 있게 얘기를 해라. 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리고, 어, 절대적으로다가 나는 무엇을 얼마나 내가 생산했다는 얘기는 하지 말아라. 농부라는 얘기는 자랑하고, 어, 얼마든지 얘기한다 하면 그것은 환경을 지키는 사람이고 상대편의 건강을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이기에 농부라는 얘기는 참 너무나 다 고귀하고 좋지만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생산한다는, 무엇을 생산했다는 것을 자랑하지 말아라. 이것은 나는 농부이기에 그저 환경을 지키면서 무언가를 내 환경에 맞춰서 그거를 운용할 뿐이다. 모든 것은 다 자연에서 만들어주고 조합해주는 것이지 내가 생산하는 것은 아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아, 올해는 지금 퇴비가 이렇게 늦게 되고 있는데, 이것은 작년, 그러니까 십팔 년, 십구 년도에 어, 생산해 놓은 그 축분을 갖다가 지금 쓰고요. 건불 또한 전년도에 것을 모집을 해서 우리가 시월 달부터 십일월, 십이월 달에 어, 이것을 어, 잘 어, 배합을 해서 이렇게 쌓아놓은 것인데, 이것이 이십 년도를 들어오면서 굉장히 어, 그 잘 발효가 되고 있는데, 올해는 놀랍게도 처음서부터 지금 백 일이 지났는데도 완숙이 안 되고 칠십 도 상향을 계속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지금 저도 굉장히 처음 겪는 것이라 굉장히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했는데, 어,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이 지상에는 모든 균과, 어, 바이러스가 다 진화를, 어, 했는데, 그 이제는 상향에 있다. 굉장히 폭발적인 그 에너지를 갖고 있다. 어떤 것이든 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몸살을 앓는 것이죠. 그래서 올해 이십 년도에 이것을 이제 완성시킨다 하면, 올해는 여태까지 예, 없었던 여러 가지 균과 충 바이러스에 의해서, 어, 농사는 좀 아마, 아, 예전하고는 좀 다른 성향을 보이지 않을까, 이러한 예측을 또 해봅니다. 그래서 아마 많은 화학약품과 그, 그, 그러한 그 미생물 제제가 동원되겠지만, 그것은 아마 많이 써도 잘 듣지 않는 이러한 일이 아마 일어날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건불 퇴비를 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떠한가? 예, 자신감을 가지세요. 올해 이 건불 퇴비가 이렇게 몸살을 앓고, 어, 진행되고 있는 것은 올해를 알기 때문입니다. 미리 벌써 지금, 어, 이 지상에 있는, 어, 지금 나는 어, 건불과 축분을 모아서 그 쓰레기를 발효시키고 있는데, 이 발효를 시키면서 이 자연의 에너지는 같이 소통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올해 어떠한 일이 어떠한 농사가 된다는 것을 예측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퇴비는 농부의 마음을 알죠. 올해 이 퇴비가 밭으로 논으로 가서 농사를 진다는 것을 알고 있죠. 그래서 우리 농부와 함께 이 퇴비와 함께 같이 이 자연을 즐긴다 하면 올해는 아마 아주 좋은 그 농사 다스리는 농법으로다가 여러분들이 아마 자신 있게 갈 것입니다. 올해 무수하게 많은 그 균들의 진화 속에 아, 여러분들은 아마 최고의 좋은 기쁨을 누리실 겁니다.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